다음. 자, 이제 서답형 가겠습니다. 이제 수학에서 이제 뭐 서답형이 어떤 학교는 뭐 검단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서답형 7개씩 나와요. 7개 나오고. 뭐 웬만한 학교들은 뭐 3개에서 4개 정도 나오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 서답형 문제에 진입했었을 때 20분 이상은 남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20분. 왜냐하면 서답형은 물론 답을 구하는 그 과정은 뭐 객관식이든 서답형이든 똑같겠지만 이건 니네가 예쁘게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시간적인 확보가 중요해. 선생님은 니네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막 쓰다가 뭐 부분 점수 없죠. 항상 부분 점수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선생님의 부분 점수를 주려고 이제 5.5점인데 부분 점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제 부분 점수를 가미해서 주려고 이제 문제를 설계한 게 조금 느껴지는 그런 문제입니다. 일단 요거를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이거는 정말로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했습니다. 이건 무조건 나온다. 중학교 2학년 때도 나왔고, 중학교 2학년 때 이게 맨 처음에 등장하게 되는 게 정수가 몇 개다 뭐 이렇게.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 항상 강조를 하는 부분인데, 일단 요 위에 거를 구하시면 x가 이제 뭐야? 얘는 근이 3이랑 뭐야? 1이고 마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작은 거보다 작고 또는 뭐야? 큰 거보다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이제 하나의 근이고, 밑에 거의 근은 2랑 a를 놓는데 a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얘는 a가 얼마인지는 몰라. 근데 이게 사이에 끼는 건 맞잖아. 얘가 작은지 얘가 작은지 몰라. 그래서 마이너스 2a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일단 1단계야. 그래서 두 가지를 다 따져야 답이 나오지, 한 가지만 따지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마이너스는 왼쪽에다 쓰고 싶은 강한 인간의 본능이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 쓰고 이렇게 써서 요것만 하는 애들은 답이 한 스텝밖에 안 나와. 그럼 내가 봤을 때 한 5.5점 중에서 몇 점 줄 거야? 부분 점수로 0.25 정도 주면 맞아. 왜냐? 그냥 되먹지 못한 거야. 알지 못하는 거야. 수학적인 사고가 전혀 안 되는 거야. 0.5점 정도 주면 많이 준 거야. 모르겠어. 학교 선생님 얼마나 관대하실지. 나도 안 줘. 이거 처음으로 이거 영상 찍어서 이거 올려보는 건데 너무 막 하는 건 아니겠지, 그러다? 이렇게 돼 있어요. 뭐 꾸밈 없는 게 좋은 거니까. 마이너스 1부터 해서 뭐야? 3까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얘를 그릴 거예요. 얘는 이제 어떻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잖아. 요렇게. 요렇게 생긴 모자 모양이 지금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래서 몇 개가 돼야 돼? 두 개가 돼야 돼. 그럼 요 상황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 마이너스 2가 여기 있어. 그래서 요렇게 돼서 요렇게 어딘가까지 가야 돼. 그래서 A까지 됐을 때 딱 정수가 몇 개 만들어야 돼?
근데 요거 하나 있잖아. 그럼 요 사이에 끼면은 한 개밖에 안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어딘가까지 가줘야 돼. 꽤 가줘야 된다고. 그렇게 됐을 때 여기가 이제 A인 거지. 그럼 요거 이제 자연스럽게 두 개가 생겼잖아. 그러니까 A가 4를 전후로 해서 뭔가 이벤트가 발생해야 돼. 그럼 이제 여기에서는 A가 뭐야? 뭐와 뭐 사이야? 3과 뭐 사이? 4 사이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얘가 만약에 3이 됐을 때 A가 3까지 갔었을 때는 정수의 개수가 두 개가 유지되는지를 봐봐. A가 만약에 3이 됐어. 그럼 가상으로 이렇게 그려보는 거지. A가 3이 됐다고. 그럼 안 되잖아. 한 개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얘 등호 들어가면 안 돼. 근데 A가 만약에 4가 됐어. A가 여기에 4까지 됐단 말이야. 그럼 그때는 어떻게 돼? 여전히 두 개를 만족하니까 여기는 등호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러면 첫 번째 들어가야 되는 범위는 A는 3과 뭐 사이? 4 사이. 요것만 분명히 쓴 애들이 있을 거라는 거야. 그러면 이게 우리하고 놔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게 첫 번째 케이스였어요. 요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이제 요 케이스야. 다시 한번 그려봅니다. 마이너스 1부터 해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고, 아이씨, 잘못 그렸다. 다시. 자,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고 3보다는 크거나 지금 큰 상황이 있어요. 이번에 이제 요 상황입니다. 요 상황은 이제 마이너스 2 자체가 여기인데 이거 왼쪽으로 가야 되죠, A가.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 자체가 여기서부터 이제 왼쪽으로 꺾여서 여기 어딘가에 A가 와야 되는데, 그럼 공통 보면 여기야. 여기에서 몇 개가 존재해야 돼, 정수가? 근데 아직 한 개도 못 먹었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3과 뭐야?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5 사이에 A가 돌아다녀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 그래야만 두 개 된 거 여기서 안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A의 최종적인 보면은 마이너스 5부터 해서 어디까지인데? 마이너스 4까지인데 문제는 얘가 마이너스 5가 됐었을 때 여전히 두 개가 유지됩니까? 유지됩니다. 고개를 저으시면 안 돼요. 얘가 지금 야, 여기까지 딱 갔어. 그럼 A가 이렇게 돼도 여전히 두 개잖아. 근데 A가 만약 여기로 왔어. 그럼 몇 개밖에 안 돼? 한 개밖에 안 되잖아. 구멍 뽕 뚫렸으니까. 얘는 되지만 얘는 안 되는 거지. 학생들이 제일 많이 하는, 아, 선생님 저 등호를 실수로 쓰지 않았어요. 실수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셨어요. 말이 됩니까? 등호를 내가 여기는 이게 등호 때문에 되는 건데, 봐봐. 요거 하나만 썼다. 몇 점 준다고? 0.25점. 등호 썼어. 등호 때문에 틀렸어. 등호 트러블이 걸렸어. 그럼 좀 점수 더 줘야 되겠잖아. 내가 봤을 때 한 0.3점 정도 좀 맞아. 0.05 정도 더 쓸 수 있어. 내 말이 무슨 말이냐? 수학은 민감해야 돼. 조건 하나하나 때문에 뭔가가 값이 달라지고 상황이 달라지는 거에 대해서 민감함을 배우는 게 수학인데, 그걸 내가 뭐 실수로 생각을 착각을 해서 내가 아 이거 거의 답은 맞췄지만 살짝 틀렸네요 라는 생각 자체가 교만한 거야. 그런 마인드로 수학을 접근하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가 잘못해 틀렸어. 그럼 내가 왜 그거를 틀렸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생각을 하고, 아 내가 뭐, 아 다음번에 이거 틀리지 않아야지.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어 이거 실수했네. 다음번에 또 실수한다고. 실수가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면 실력이지. 그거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서답형 2번. 자, 요것도 뭐 행렬인데, 내가 봤을 때 이제 이음건 선생님이 행렬 문제를 정말 좀 나름대로 노력은 많이 하셨는데 약간의 어설픈 점이 보이긴 하겠지만 지금 신설학교니까 다음번에 조금 더 완벽하게 행렬 문제를 내주시길 바라면서, 여기 보시면 A 더하기 몇 B야? 2B는 1, 2, 3, 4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생뚱맞게 b의 제곱이 이제 뭐야? 2b라는 걸 만족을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됐고 이제 3a 더하기 몇이야? kb는 마이너스 1, 6, 9 얼마야? 8 이렇게 나왔었을 때 이걸 만족하는 k 값들의 합을 k제곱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고 k는 6이 아니라고 돼 있습니다. 자, 요걸 이용해야 되잖아. 수학은 필연적이야. 우당탕탕해서 답이 나오면 안 돼. K는 살려야 돼, 죽여야 돼? K는 살려야지. K값 구해야 되는데 K가 없어지면 안 되잖아. 여기에서는 누가 죽어 있어? 없어져 있어? A가 없어져 있지. 그러니까 A를 죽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몇 배를 해야 돼? 3배를 해야 된다는 건 우리 모든 사람들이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 우당탕탕 답이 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다 3배를 하는 거야. 3배 하면 어떻게 돼? 3A 더하기 몇 B는? 6B는 3배를 했어. 그럼 얼마야? 3, 6, 9, 12. 자, 행렬은 덧셈 뺄셈에 관련된 거는 실수랑 똑같을 수 있으니 두 개를 뺐다고. 그래서 얼마야? K 마이너스 몇 B가? 6B가 뺐죠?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4입니다. 빼면 0이죠. 빼면 0입니다. 오, 뭐야? 마이너스 4야. 즉 K-6이라는 실수배에다가 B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4, 2가 된 거죠. 그럼 우리의 욕구는 양변을 누구로 나누고 싶니? 혹시 나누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눠도 돼? 아, 그래서 그러니까 모든 조건은 다 의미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짜릿한 거야. 수학이 원래 이런 데 짜릿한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렇게 나왔는데 이걸 나누고 싶은데 아, 조건이 있어. 그럼 내가 바른 길로 가고 있는 거잖아. 저 조건을 이용하지 않았는데 답이 나왔다? 졸라 찝찝해야 돼. 어이씨. B는 뭡니까? 나눠도 되죠. 나누면 어떻게 돼요? K-6분의 마이너스 4, 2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성립한다라고 해서 최종적으로 K에 대한 방정식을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집어넣으면 이제 이거는 제곱해도 상관없잖아. 여기서부터 이제 뭐 교환 붙이면 다 성립하니까 2밖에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돼? K-6의 제곱분의 요거를 제곱한 거예요. 요거를 집어넣어서 써드릴게. 마이너스 4, 2의 뭐야? 요거의 제곱은 2b니까 2의 K-6분의 마이너스 4 곱하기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제곱하면 어차피 뭐가 돼? 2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 2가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실수 계수만 똑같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얘는 k-6의 뭐야? 제곱이고 얘는 4, 4, 16. 얘는 k-6분의 뭐가 된 거야? 마이너스 8이 된 거죠. 그럼 양변에 k-6을 곱해도 상관없죠. 왜? k가 뭐가 아니니까? 6이 아니니까. 지워지고 하나 지워진 거지. 요거 약분하고 요거 약분하면 2입니다. 그럼 좌변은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거지. 얘 좌변은 이제 다 없어지고 마이너스 1만 남았잖아. 근데 여기 2 있으니까 마이너스 2가 있어야 되잖아. 그럼 k는 4가 돼야 되죠. 그럼 제곱하려서 답은 16이 됩니다.
자, 마지막 이번 서답형 문제 이제 3번인데 이음고등학교에서 마지막으로 출제됐던 문제인데 개인적으로 좀 가장 이제 완성도가 높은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다른 선생님들께서는 다른 뭐 학원 선생님들께서는 어떻게 이거를 바라봤는지는 모르겠으나 나는 이게 조금 되게 완성도가 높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여기까지 풀었었을 때 애들이 왜 부정방정식은 안 나왔지라는 생각을 할 거야. 그래서 이제 부정방정식에 포커스를 맞춰서 문제를 풀면 이게 어려워. 다 이제 막 나누려고 하니까. 근데 나는 이거 경우의 수 문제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경우의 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뭐 NPR, NCR은 그 이후 얘기야. 계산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지. 경우의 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합의 법칙입니다. 이런 경우가 있고 저런 경우가 있고 그래서 그거를 생각할 수 있는 그 수렴적 사고. 우리가 수학을 배우는 가장 중대한 이유가 결국 우리가 수렴적 사고와 연역적 추론 능력들을 기르기 위해서 수학을 배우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봤었을 때 맨 처음에 아이디어라든지 이게 들어가야 되는 그 뒤의 과정들이 굉장히 좀 매끄럽게 잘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제 조건들을 확인을 하죠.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10이다. 그러면 요거를 전개했었을 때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10이라는 거에서 뭐 이거는 어느 정도 학습이 된 친구들은 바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구나, 10이구나라는 거 정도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를 전개를 하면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c. 그래서 뭐 x제곱의 계수가 아마 이렇게 나올 거거든. 뭐 전개하는 그런 과정에서 막 이렇게 전개를 하다가 이렇게 10 이렇게 나오면 요게 지금 뭐야, 마이너스 11 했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0이다. 요거는 이제 끝난 거야. 이제 더 이상 이거를 뭐 고민하지 마. 이거 끝난 거야. 그 다음에 요걸 만족하는 정수 x의 값을 합을 구하라. 정수 x의 값. 근데 여기서 small a, b, c는 또 정수이고 요런 크기에 대해서 만족합니다 라는 걸 가지고 이걸 만족하는 정수 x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이것이 뭐지, 부정방정식 아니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뭐 순서상을 따져서 들어간 친구들이 있다면 굉장히 좀 이거 어렵게 들어갔을 거고, 이 마지막 문제를 틀렸다고 제가 봤을 때 등급에 영향이 있진 않아요. 요거는 아마 거의 다 많이 틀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맞췄으면 우리 학원 장학금 줄 테니까 좀 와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여기까지 다 맞았다! 씨. 모셔와야지, 그지? 근데 이거는 조금 이제 이것까지 왔었을 때 시간적인 여유 뭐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한다면 한 10분 정도 남았으면 풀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봐봐. x-a 곱하기 x-b 곱하기 x-c가 얼마예요? 10입니다.
A, B, C가 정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같은 게 없어. 지금 몇 개를 곱해서 10이야? 3개를 곱해서 10이잖아. 그러면 얘네 셋은 전부 다 뭐의 약수야? 10의 약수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게 1, 2, 5, 10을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여기 중에서 어떤 특정한 숫자 3개를 꺼내가지고 뭐를 만들어야 돼? 10을 만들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C가 제일 커야 되니까 얘가 제일 커야 되니까 이 숫자가 얘 뺀 게 제일 크고 뺀 게 제일 작으니까 여기 안에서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제일 큰 숫자, 그 다음 숫자, 그 다음 숫자를 곱해서 뭐가 돼야 되는 거야? 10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죠? 얘가 제일 큰 거. 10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지. 네, 맞지? 그래서 그럼 10이면 얘는 필연적으로 누가 있어야 돼? 1, 1이. 선생님 이러면 안 되잖아. 이러면 안 되지. 왜? 얘네들의 숫자가 달라야 되거든. 다만 마이너스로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지. 이 11, 1, 11, 1과 핵심 키워드는 여기서 11, 1과 1, 2, 5야. 숫자 3개가 등장할 때 11, 1, 10이 들어가면 1, 1이고 2랑 5가 들어가면 1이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다른 건 없어. 1은 무조건 개입돼야 돼. 그럼 여기서 맨 처음에 11, 1로 이거는 안 되지만 적당한 마이너스 2개를 붙여서 10을 만들 수 있다면 되잖아. 그럼 봐봐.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이면 또 안 되지. 왜 안 돼? 얘랑 얘랑 숫자가 달라야 된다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하나를 필연적으로 마이너스 하나를 여기다 붙이고 여기다 붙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숫자의 배치가 달라져야 되죠. 근데 배치가 사실 좀 이따 보면 중요하진 않아요. 그럼 얘가 이제 뭐야? 1이고 얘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1이고 얘가 뭐가 돼야 됩니까? 마이너스 10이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예요. 이게 첫 번째 경우예요. 첫 번째 경우. 첫 번째 경우. 그러면 봐봐. X-a가 1, X-b가 마이너스 1, X-c가 마이너스 1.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여기까지 한 것도 잘 생각을 한 건데 여기서 이제 진도가 조금 안 나가는 거죠. 다음에 하나씩 따져야 되나? 봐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0이고 이걸 평상시에 좀 열심히 학습한 친구들은 순환형이라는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 순환형은 더하거나 곱했었을 때 그게 순서가 중요하지 않거든. 그럼 얘네 셋을 뭐해? 요걸 만들려면 요걸 가지고 요걸 만들면 얘네 셋을 뭐해? 더하는 거야. X-a는 얘, 얘는 얘, 얘는 얘잖아. 얘가 x-a고 얘가 x-b고 얘가 x-c라고 지금 현재. 그럼 얘네 셋을 더하면 몇 x가 나와요? 3x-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옵니다. 그게 뭐예요? 이거 세 개 다 더한 거잖아. 그러니까 뭐야? 마이너스 10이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뭐야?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야? 10이니까 10을 집어넣게 되면 따라서 x는 뭐가 돼요? 0이 나옵니다. 사실 많은 학생들이나 내가 이제 나도 풀이하면서 맨 처음에 이거 놓쳤었거든. 처음에 할 때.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뭐가 있어? 따뜻한 그 사랑이 느껴지는 거야.
정수 x의 값들을 뭐를 구하래? 합을 구하래. 그래서 맨 처음에 애들이 대부분 무슨 생각을 하냐면 얘, 얘, 얘가 달라야 되니까 1, 1, 10은 생각을 안 하고 들어갈 거라는 거지. 근데 1, 1, 10을 생각을 안 하니까 요거를 처음부터 생각을 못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어쨌든 이거의 값에 대한 결과가 뭐야? x는 0이 나오니까 대세에 영향을 주지 않아. 하지만 뭐 주관식 서술형이니까 이걸 쓴 놈과 쓰지 않은 놈의 점수 차이는 주긴 줘야 되겠죠. 근데 요거는 지금 어쨌든 답을 구하는 데 있어서는 영향을 주진 않는다. 자, 두 번째입니다. 1, 2, 10은 끝났어. 그럼 무조건 이제 1, 2, 5를 개입시켜야 돼. 제일 먼저 생각해 1, 2, 5입니다. 이제 1, 2, 5 개입시키는 애들이 이제 여기 들어가요. 1, 2, 5 개입시키는 애들은. 제일 먼저 해야 되니까 제일 크니까 5, 2, 1입니다. 5, 2, 1. 두 번째 한번, 세 번째 한번 볼까요? 두 군데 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데. 두 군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봐봐. 두 군데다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1인 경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아니, 마이너스 5, 2, 마이너스 1인 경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5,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인 경우, 이렇게 몇 가지 케이스가 있어. 세 가지 케이스가 있죠. 자, 그러니까 총 이것까지 하면 몇 가지가 나오는 거야? 네 가지. 하나, 둘, 셋, 네 가지. 하나, 둘, 요렇게. 총 이렇게 네 가지. 여기까지 해서 다섯 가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다섯 가지 케이스가 나옵니다. 이거 말고는 안 나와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요거 딱 봤었을 때 제일 큰 거를 여기다 써줘야 되잖아. 지금 제일 큰 게 누굽니까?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순환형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를 A, B, C를 직접 계산하는 사람한테는 유의미할 수 있어도 나는 다 더할 거거든. 순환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순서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얘는 2. 그래서 정확한 풀이를 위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고, 얘는 5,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다시 얘기하면 x-a가 얘가 되고 x-b가 얘가 x-c가 얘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근데 나는 좀 전처럼 다 세 가지를 더할 거라는 거지. 얘네 셋을 다 더하면 요렇게 나오기 때문에 3x에다가 그게 이제 얘네 셋을 다 더한 거야. 그럼 얼마입니까? 8이죠. 근데 얘가 10이었잖아. 얘가 10이었잖아. 넘겨놔면 18이지. 그래서 x는 뭐가 되는 거야? 6. 그래서 하나 찾은 거예요. 그 다음 얘는 3x에다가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똑같이 나오는데 요거 3개 더한 거죠. 3개 더한 거면은 뭐야? 조심해야 돼. 여기서 이렇게 산수 못해. 마이너스 6이지. 여기다 10이지. 넘기고 나면 얼마야? 4란 말이야. 그러니까 x가 3분의 4가 나오니까는 x가 3분의 4가 나오니까 얘는 돼, 안 돼? 안 돼. 왜? 문제 뭐라 해서 정수라고 그랬으니까. 3x 마이너스 얘는 똑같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올 것이고 요거 계산하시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럼 얘가 이제 얼마였어? 10이었죠? 넘기고 나면은 x는 뭐가 돼요? 2가 됩니다. 얘 되죠. 그 다음에 얘는 3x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데 얘가 뭐가 돼? 셋 다 더하죠? 2가 되죠. 그럼 얘가 뭐야? 10이니까 넘기면 4가 되죠. x는 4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될 수 있는 거 하나, 둘, 셋, 네 가지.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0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6이 나와서 답은 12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음고등학교 이번 오늘 시험 봤었던 영상에 대한 풀이는 다 했고요. 1번부터 11번은 틀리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이제 뭐 각자 아마 리뷰하시면 충분히 뭐 계산 능력에 관련된 문제니까. 전체적인 평가는 쉬운 것과 어려운 게 되게 극단적이다. 그리고 행렬 문제를 되게 좀 선생님들이 신경 쓴 것 같다. 그 다음에 대신에 경우의 수는 좀 많이 빈약했고, 그 다음에 뭐 마지막에 이제 요거를 경우의 수라고 만약에 보는 입장이면 충분히 이제 좀 생각을 많이 좀 경우의 수도 좀 신경 썼다고 보여지지만, 순수 경우의 수 문제들, 또 뭐 다른 학교에서 많이 나오는 뭐 색칠하기 문제라든지 자리 배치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안 내서 이제 이음고등학교는 지금 데이터가 쌓여 있는 게 없어요. 선생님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그거를 오늘 첫 시험이라서 모든 게 다 처음이라서 이거를 뭐 내년에도 이럴 거다, 뭐 이럴 거라고 얘기를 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제 선생님들의 성향이 약간은 조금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좀 중시 여기시고, 그 다음에 행렬적인 그런 뭐 산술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을 좀 중시 여기는 선생님이 지금 1학년에 포진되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다른 내년이나 내후년에 좀 데이터가 더 쌓이면은 알겠지만, 어쨌든 이제 이번 요 시험이 뭐 어렵다면 어렵고 쉬우면 좀 쉬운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이 좀 양극화돼서 좀 학생들이 고생도 많이 하고 했었을 텐데, 어쨌든 시험 보느라 모든 수험생들은 학생들 이제 시험 수고 되게 많으셨고, 일단 뭐 주말 동안에 편하게 좀 놀고 놀고 쉴 거 쉬다가 다음 주부터는 이제 또 2학기에 관련된 그런 이제 선행 수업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필요한 준비들, 이제 다음 학기를 위해서 이번 시험이 마지막이 아니라 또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험의 시작이니까, 다음 시험의 시작이니까 재정비하고 다음 주에 이제 우리는 원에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